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지난 2018년에 이어 두 번째 유엔 특별 연설자로 참여했습니다. 이번 연설문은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연설문은 지난 연설문과는 다른 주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청년의 날, 유튜브 온라인 졸업식 등의 연설문에서도 보인 코로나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RM은 나와 우리 앞에 놓인 무한한 가능성을 가슴 뛰게 상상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희망에 찼던 미래에 대해 생각하게 하더니 그러나 그 상상 속에 코로나는 없었습니다. 월드투어가 취소되고 모든 계획이 취소되고 저는 혼자가 되었습니다. 라는 말과 밤하늘을 보아도 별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로 코로나가 낳은 상실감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이어 지민이 등장합니다. 팬들과 만나 함께하던 나의 세계가 방 하나로 줄어든 것만 같았다 라고 말하던 지민은 동료들이 손을 잡아주었다고 하는데요. 슈가는 지민의 말처럼 좁아진 세계에 긍정하면서도 콘서트 후 방으로 돌아왔을 때와 유사한 경험이라고 말하며 좁은 방안이지만 악기와 스마트폰, 그리고 팬들이 있는 것을 알고 있다 말했습니다. 그렇게 V, 제이홉, 진, 정국, 다시 RM으로 이어지는 연설문은 어려웠지만 멤버들의 존재와 말, 그리고 팬들을 통해서 힘을 얻고 음악을 만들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상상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보다 2년 전이었던 2018년의 연설문은 개인의 흠, 개인의 두려움, 실수, 그것들을 인정하고 안아주면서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어달라 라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생각지도 않은 상황에 불확실한 오늘을 살아도 서로가 있음을 확인하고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앨범명으로 지난 몇 년간 표현했던 Love Myself에서 다이아몬드의 가사 I'm Diamond, You Know I Grow Up을 부른 것처럼요. 방탄소년단은 나, 너, 그리고 우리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2년 전에는 영어를 할 줄 아는 RM 혼자만 연설을 진행하였다면 이번엔 멤버들이 모두 등장해 한국어로도 연설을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방탄소년단 7 멤버들은 모두 입을 모아 외쳤습니다.
Life goes on.
Life goes on.
Life goes on.
Life goes. Life goes on. Life goes on.
Life goes on.
Life goes on, 삶은 계속될 것입니다. 같은 방탄소년단이라고 해도 이 개개인의 삶은 분명 다릅니다. 이렇게 각자 다른 삶들도 똑같이 계속될 것이라는 마지막 연출이 소름이 돋게 했는데요. 제일 마지막 말은 Let's live on, 우리 함께 살아냅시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두 번이나 특별 연설을 하게 된 업적도 업적이지만 이 연설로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유엔 유튜브 생중계로 연설 기다리고 있는데 소리는 안 나오지, 화면은 이렇게 나오지, 너무 당황스러웠던 16만 명 시청자 중 한 명이었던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